열녀함양 박씨전은 크게 세 도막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도막은 서문, 두 번째 도막은 엽정 굴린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는 진짜 함양 박씨 이야기.
음.
이렇게 세 도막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른 거구나.
어느 높은 대갓집이 있었어요. 아들 둘이 고위관직이었습니다. 그 집에 홀로 사시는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어느 날 아들 둘이 어, 그 집은 안 되지 않을까? 그 과부가 있었다는데 하하 하면서 자기들끼리 말하는 거를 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불러서 묻습니다. 너희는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그랬더니 예, 어떤 사람을 임용하는 관직에 올리는 문제를 이야기하는데요. 그 집안의 선대에 과부가 하나 있었는데 뭔가 좀 소문이 안 좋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 사람을 올리지 않고 그 사람을 삭감하려고 합니다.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남의 집 깊은 규중에서 일어난 일을 니들이 어떻게 아느냐 그랬더니 소문으로 들었습니다.
음.
허허 하면서 어머님이 품속에서 동전 하나를 딱 꺼내요.
어, 왜요?
이 동전을 봐라 했더니 동전이 얼마나 손때가 묻고 얼마나 닳았는지 글씨도 너무 주물러서 글씨도 좀 지워졌어요.
네. 음.
이게 바로 네 애미를 살린 부적이다.
음?
무릇 과부라고 해서 어찌 정욕이 없겠느냐. 나는 잠이 오지 않는 밤이면 그 동전을 꺼내서 뚜루루루루루루 굴리고 뛰어가서 동전을 쥐고 이러기를 새벽닭이 울 때까지 밤새도록 하였다.
아, 혼자. 와. 그래서 동전이 달았어. 달아, 네.
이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요, 양반집 여자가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어찌 과부라고 정욕이 없겠느냐라고 그의 자식들을 앉혀놓고 말하는 장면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참교육이다, 참교육.
바로 너희의 어머니인 나도 평생을 이렇게 수절하며 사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괴롭고 정말 인간적인 기본적인 이런 것이었다라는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